용느야 눈 한쪽만 있어도 주식할 수 있음.
<laughs> 닥쳐, 이 씨발놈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매도.
아니, 아니 손님, 그 뭐 터지는 소리 못 들었어요?
인생 빵꾸나는 소리요.
닥쳐, 이 개새끼들아! 융, 뭐라는 거야, 이거. 형들아, 나 이거 지금 팔으려 그랬는데 융자 잔고가 존재하지 않거나 대출이 안 된다는데 이거 막힌 거야? 강제 반대매매야? 계좌 압류당한 거야? 그러니까 미수만큼 팔아야 되는데 안 팔린다니까 지금. 올라가질 않는다고. 안 팔린다니까? 주문에 가서 매도를 걸었는데 안 돼. 예수금 마이너스 사천백만 원이야.
대출일자 입력 안 돼서 그래. 잔고에 그 종목 더블클릭하면 신용매도에.
아, 신용으로 하지 말고 현금 매도로. 아, 매도 주면 되네 이제. 아유, 손해보고 팔아야 되네 결국에는. 아,
그냥 미수잔고 채워넣고 현금 종목으로 바꿔서 존버해라 용느야.
미수잔고가 돈이 없어요. 중요한 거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 두 시 사십 분이 구 분 남았다 형들아. 준비들 해라. 마지막 슈팅 시간이다. 두 시 사십 분. 만약에 저때 없으면 평생 없다. 네.
네, 김용남 고객님 되세요.
네.
전북은행 김경애입니다. 고객님, 저희 전북은행이요.
어디요?
저희 렉스턴 차량 할부 거래 잘해주셔서 이번에 전북은행에서 신용대출, 신용대출 서류 없이 전화상으로 진행을 좀 해드리게 되었거든요.
아, 일단 괜찮습니다. 예.
지금 예상
아이, 지랄을 하네 씹새끼들 지금. 어, 씨발 방송을 보고 있나 전북은행에서. 이 타이밍에 신용대출 해준다고 갑자기? 이 새끼들 미쳤나 지금. 나랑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야 뭐야? 아, 씨. 아, 왜 이렇게 머리가 아프지? 아, 씨.
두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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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산과 두산과 믿으니까 걱정 마세요.
너네 지금 이게 장난 같지 이게. 어? 지금 한 사람의 인생이 장난 같지 지금. 너네 지금 이러면 안 돼 지금. 어? 쟤네가 나 죽는 걸 보고 싶어서 그런가. 아, 씨. 아니 지금 올려야 되는 시점인데 여기서 왜 멈추냐. 점점 떨어지냐. 아, 진짜 일양약품 족같네 진짜.
용느 오늘 방송 미션 일양약품 탈출하면 만원.
야, 내가 십만 원 줄게 내가. 야, 나 오늘 일양약품 탈출하면 내 십만 원. 야, 씨발 십만 원 줄게 내가 너한테 개새끼야. 어디 씨발 만 원짜리를 던져. 개새끼가 지금 장난인 줄 알아 지금. 씨.
아니 키움증권에서 매도대금 담보대출로 미수금 변제해주는 서비스 있는.
그것도 대출이잖아. 아, 진짜 술 먹고 죽고 싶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매도담보 대출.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트. 용느야 눈 한쪽만 있어도 주식할 수 있음.
<laughs> 닥쳐, 이 씨발놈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매도.
아니, 아니 손님, 그 뭐 터지는 소리 못 들었어요?
인생 빵꾸나는 소리요.
닥쳐, 이 개새끼들아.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매도대금 담보대출 신청 이건가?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이건 대출 신청인데?
용느야 일양 금요일까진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니, 가져갈 방법이 없잖아 지금.
나머지 백만 원, 그 백만 원으로 이제 여기다 투자해갖고 별풍.
이거 이 멍청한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아니 믿을 새끼 없어서 용느 병신 새끼를 믿으면서, 아니 이것이 한강단이었네 이것도.
팬닉 만들자. 와이엔 됐다라. 어, 우리 방 팬닉 한강이다 앞으로. 예. 야, 와이엔 다 떼고 닉네임 바꿔 한강으로. 어, 팬닉 한강이야 이제 앞으로. 예, 한강. 어, 끝까지 가자. 씨부랄까. 야, 불가능 뜨네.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한도 초과, 한도 초과, 한도 초과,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대구 와서 서류 한 장만 작성해줘 내.
아, 아니 이거 연장 안 돼 근데 형들아? 이거? 이거 미수 연장 안 되는 거야? 현금 미수는? 현금 미수는 연장 안 돼? 내가 그래도 약간 그 담보금이 남아있잖아. 내 주식이 안 돼? 아, 씨발. 아, 죽자 그냥 씨발. 아, 예, 여보세요.
아, 그거 팔고요.
예.
팔고 다시 사면 미수가 리셋돼요.
뭐 어쩌라고요? 그걸 또 사라고요?
예, 그 매도 매도 담보대출 받을 필요 없어요, 그러면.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아니 씨발, 형님은 여자친구한테 상처받아가지고 헤어지자고 해서 헤어졌는데 다음날 다시 사깁니까?
하트.
어? 이 족같은 년을?
이번 주 이번 주 분명 가요.
이 개같은 년을?
일 일양 백 퍼센트 백 퍼센트 가요.
예? 그년이 앞으로 아침에 밥 잘 차리겠다, 열심히 하겠다, 최선을 다하겠다, 착하게 살겠다, 밤에 클럽 안 갈게 한다고 믿어요 형님은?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내가 어제 당일 매매하라고 그렇게 도네를 했는데 매도담보대출 해봐.
믿을 수 있냐고? 아니 씨발 무조건이 어딨어. 그러면 집 팔고 장기 팔고 다 팔지. 씨. 아니, 내 말이 틀리냐고 형들아. 아니, 씨발은 다 팔고 해 니네가. 무조건이 어딨어 이 세상에. 아, 나 진짜. 야, 유튜브에 그냥 한 마리인데 진짜 달았네. 한강 가자. 와, 예, 예, 우리 한강단, 예, 첫 번째네요. 일선봉이시네. 예, 감사합니다 형님. 예, 그냥 해본 소리인데 진짜 다셨네. 어.
닉네임 한강으로 바꿨더니 갑자기 내 주식 폭락한다 시 박그도그.
<laughs> 아, 거기에 또 용느 묻어버렸네 또. 아, 씨.
이 새끼 왜 이렇게 희죽 희죽 웃고 있냐? 경사났냐? 아까 사천백 원에 못 나갔다. 시발아 일양 팔고 유니온에 풀미수 때려박아. 제발 뭐라도 해 시발놈아.
아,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미안해. 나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나도 여기까지인가 봐. 마른 오징어를 짜도 저기까지, 와, 저렇게 짜지네 마른 오징어가.
용느야, 혹시 아프리카에 별풍 쏘면 나오는 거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그거 주식 얘기냐? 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샤 시발년.
아, 씨발년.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빨리 잠깐만요 형들아, 나 궁금한 게 있어. 일양이 팔천만 원 중에 사천만 원 내 돈이고 사천만 원이 현금 미수거든? 그럼 내일 반대매매 사천만 원어치만 걸려? 미수만큼만 날아가는 거야? 아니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아, 그래도 절반 팔면 백사십만 원 되겠네.
용느야 저승길 노잣돈해라. 용느야 주식에 손댄 거 후회하냐?
어, 뭐야? 아이고 씨발 팔렸구나. 마이너스 칠십삼만 원, 마이너스 칠십오만 원. 계속 마이너스 나는구나. 그래 씨발 다 가져가라 이 개새끼들아. 아 씨발 결국에 내 손으로 터는구나 내가.
믿어.
야, 내가 이거 팔았는데 이거 예수금이 왜 금액이 계속 마이너스 뜨냐. 이거 이거 형들아, 예수금을 내가 이거 다 했는데 이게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삼십오 년 존
이거 좀 알려줘봐 누가. 된 건가? 지금 절반 정도 판 거 같은데 천사백을 더 팔아야 된다고? 아, 이거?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계속 팔리는데?
삼십 초 전.
오백 남은 건가? 지금 팔게 그냥. 아, 됐지. 아휴, 끝났다 씨발. 족같아서 현금 매수 다시는 안 한다. 아, 오늘 마이너스 백사십 받네. 아, 형님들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단타를 어떻게 가. 미수금 미수만 깐 건데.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축하한다. 수업료 싸게 먹혔다.
형님들 현금 미수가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표정 풀어 십세야 집 무너졌냐? 고작 사백에 울먹거리노. 아이 새끼야 유니온으로 사천은 땡겨먹을 놈이 절어 있지 마라. 넌 주포 김용남이니까 잊지 마.
훗날을 기억하면 되지. 아, 안 울어 안 울어. 괜찮아. 울먹거리지 않아. 잘한 거겠지 형들아.
샤샤샤샤샤샤샤샤 시발년.
여기서 뭐 대출받고 뭐하고 하는 것보다 사실 마이너스 백사십이면 그렇게 비싸게 먹힌 건 아니잖아. 그지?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어?
용느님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회복 한순간입니다. 화이팅.
그치 형들아. 이거 차라리 현금미수 들고 가는 것보단, 맞아, 현금미수 계속 들고 가느니 현금미수 들고 가느니 이게 맞지. 이게 맞아. 내일부터 육십만 원 단타 칠 수 있네. 그래도 다시 시작하자 씨발. 육십만 원으로. 육십만 원으로 다시 시작하자 단타. 어, 할 수 있다 씨. 조회 눌렀잖아.
용느형 혹시 이랑 먼저 판 거 아니겠지? 푸슉푸슉 나 아직도 물려있는데 푸슉푸슉 같이 나가기로 했잖아 푸슉푸슉.
미안하다 형. 마이너스 백사십 내코 일단 나갔다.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신용미수는.
하트. 내일 육십만 원 단타 들어가자마자 처물려서 장투한다에 손목 건다 샤.
제발 부탁이야. 백 원씩만 줘 형들아. 백 원씩만. 어? 여, 저녁 여섯 시요?
백 원 주지 마세요. 님들 저 저번에 한 개 팬가입하고 오히려 욕 처먹고 뻘쭘했습니다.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샤샤샤샤샤샤샤샤 시발년.
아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씨발 나 기억도 안 나. 왜 한 개 한 개 왜 욕했나 나 기억이 안 나. 야 씨발 솔직히 기억이 안 나 진짜로. 어? 야 나 기억이 안 나. 씨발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개새끼야. 그만해라. 오늘 벌 받았으니까. 예 형님 말씀하세요 형님.
헤어야.
예, 오늘 매도했어도 D 플러스 이로 예수금이 잡히기 때문에 미수가 동결이 돼요.
예. 그니까 그 결론 뭐, 뭐, 뭔데요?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건데 형님.
그러니까 미수를 동결 안 시키려면 매도담보대출을 해야 되고 그냥 미수 안 쓰겠다 하면 그냥 그대로 있으시면 돼요.
그니까 저 죽을 때까지 이제 미사 안 쓰려고요. 다시는 손목이 잘려도 다시는 안 쓰려고요.
삼십오 년 존버가 줄어듭니다 하트.
아, 그러면 그냥 그냥 그대로 냅두시면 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형님.
아니 제발 디투 예수금 확인하라고.
예.
오히려 이게 나아. 다시, 다시는 다시는 안 해야 돼. 어 이게 다행이다 그래도. 어 그래도 뭐 다행이네. 음. 다행이네.